뷰하!
하.
안녕하세요, 쀼티비 엠씨 가희.
안녕하세요. 학규입니다.
네, 오늘 원장님과 함께 어, 무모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네.
저희가 이전에 한번 무모증에 대해서 이야기 다뤄본 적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캐주얼하게 어, 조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무모증이라는 정의는 이게 털이 없다는 뜻인데, 일반적인 정의로 어, 여자나 남자나 음부에 어, 헤어가 털이 없을 때 우리는 무모증이라고 정의한다.
음. 네. 음.
옛날에 그 어머니 세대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죠.
어머니 세대. 음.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스트레스가 아마 옛날보다는 좀 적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이전에 영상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어, 무모증이면 좋은 거 아닌가요?
음,
이러면서, 왜냐면 오히려 요즘에 왁싱을 많이 하시는 추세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좋지 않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라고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확실히 어, 수술을 원하시는 연령대가 이십, 삼십 대 분들보다는 사십, 오십 대가 많은 편이죠.
음, 음, 예, 맞습니다.
음.
처음에 시작할 때도 그랬어요. 처음에 그때도 젊으신 분들보다는 약간 연세 드신 분들이 많았고, 환자분한테 왜 오셨습니까?
어. 음. 음.
언제부터 그러셨습니까?
음. 음.
결론은 이성한테 받는 스트레스보단 동성한테 받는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수술을 하더라.
아. 음.
부끄럽지 않아요?
부끄럽지 않아요? 어, 이제 무모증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여쭤보려고 해요.
음.
어, 무모증 이식 수술에 대해서 이 노출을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나요? 수술 시에.
음. 어, 가릴 수 있는 데는 다 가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분들의 음부 그 중요한 부위를 댈 수 있는 데까지 다 가리고, 그 위쪽으로 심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 밑에도 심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네. 음. 네.
왜냐하면 우리가 뒤에서 얻을 수 있는 머리카락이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위에 심으면 이렇게 다 밑으로 내려와서 가려지고, 그렇기 때문에 수술할 때 남자 선생님이 수술을 해도 어, 병원이니까 뭐 그런 생각 별로 안 하시겠지만, 그래 중요한 부위는 다 가리고 하니까 너무 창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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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끔씩 굉장히 드문 경우지만 남자분들도 있거든요.
음. 음. 네.
남자분들이 받는 스트레스는 여성분들의 무모증이 받는 스트레스보다 훨씬 더 하더라고요.
왜요?
너무 창피해, 창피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여자들은 브라질리언 그 왁싱 많이 하지만 남자들한테 아직 보편화된 건 아니죠.
그것도, 음. 음, 맞아요. 아, 아, 그렇네.
아니죠.
어.
그래가지고 그 수치심이 훨씬 더 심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해 보면 그 스트레스가 아니라 거의 컴플렉스화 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었고, 남자분들도 역시 수술할 때는 중요한 부위는 완전히 다 가리고 하니까 그래도 좀 수치심은 좀 덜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음. 음. 아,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식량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많을 것 같아요.
음.
보통 이식량이 어느 정도 돼요?
어, 한 천오백에서 한 이천 모 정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그 골반의 크기라든지 기존에 털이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심는 양이 결정이 되겠지만 그래도 한 천오백 전후 정도 심으시면 괜찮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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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오백 정도?
네, 네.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는 편인가요?
네, 원하는 대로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보편적인 모양을 하시려고 그래요.
음. 음.
대부분 다 그렇죠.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머리카락이 심어지는 방향이 중요한데, 왜냐하면 머리카락을 심기 때문에 계속 자란다.
음, 맞아요. 음. 어. 네. 네.
계속 자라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그냥 커튼처럼 이렇게 한다면 굉장히 보기 싫게 되기 때문에 이 방향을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게 합니다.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면 직모로 이렇게 겹치게 하면 나중에 꾸불꾸불해진 효과도 볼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양도 되게 많아 보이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방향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 오.
그리고 어, 수술하고 나서 몇 달에 한 번씩 좀 잘라주면 됩니다.
음. 네.
음.
뭐 어느 정도 잘라줘야 되나요?
어, 한 달에? 아니면 계속 잘라야 돼요. 계속 자라요.
계속 자라요?
그러니까 몇 달에 한 번씩 잘라주면 돼요.
그러니까 음모가 자라는 과정 중에서 뭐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는다든지 아니면 면 팬티를 입는다든지 이런 걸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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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바람이 좀 안 통하면 아무래도 염증 생길 수 있잖아요.
음.
어, 땀띠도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너무 이게 꽉 잡히면 그 심어있던 모도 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헐렁한 옷을 좀 입기를 한동안만 어, 저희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땀띠나 뭐 이런 거. 음. 모양. 오. 음, 음, 한동안만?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거는 어, 머리카락이 자라는 거하고 상관은 없겠지만 여러 가지 세균성이라든지 곰팡이 질환을 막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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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보니까 음모 패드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들어보셨어요, 혹시?
봤죠? 봤죠?
오, 음모 패드는 어떤 건가요?
어, 봤죠? 음모 패드라는 거는 남자들이 쓰는 가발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어, 아, 그렇네요.
어, 가발이에요.
오.
뭐 가끔씩 목욕탕을 간다든지 아니면 뭐 친척들과 어디 사우나를 간다든지 온천을 갈 때 필요하다면 가끔씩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테이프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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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접착력이 있네.
그러니까 테이프를 붙여놓는 거라서 가끔씩은 파스를 붙여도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죠.
음. 어, 맞아요. 어.
그런 피부염들이 심심치 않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그걸 붙여놓고 계속 있기는 좀 어렵고 불편한 점도 있고, 그래서 근데 그렇지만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수술하는 게 좀 번거롭고 무섭다 그러면 어, 한 가지 대안으로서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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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마찰이 심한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성생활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음. 아, 어, 모든 모발 이식은 한 달 정도를 보거든요.
한 달 정도?
네, 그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성관계 같은 것들은 어, 한 달 정도 조심해야지만 이게 마찰이 되면 빠지면은 잘 안 나거든요.
음. 음. 음.
물론 이 주 안에 생착이 대부분 되지만 어, 심한 운동이라든지 음모를 빠지게 할 수 있는 행동은 한 달 뒤에 한다.
네. 음. 음.
네.
음.
어, 그러면 이제 여름인데 혹시 수술을 하시고 나서 수영장에서 수영이나 수영장 물이 락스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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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염증이 일으킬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어, 그냥 수영도 아주 일반적인 운동과 저희는 같이 생각을 해서 한 달 정도 뒤면은 운동 수영하셔도 괜찮아요.
음,
그 락스물이 있다고 그러지만 그 음부에 있는 그 음모도 완전히 상처가 아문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달 뒤면 가능하다.
음, 음, 네, 네. 오. 그럼 감염의 위험은 조금 없겠네요. 한 달 뒤에 하면은?
없어요. 네, 한 달 뒤에. 네.
오. 오.
어, 요 밑에 상황이 여기 머리하고 다른 점은 되게 소프트하잖아요.
네. 그쵸. 부드럽죠.
소프트한 이유는 뭐 때문에 소프트하냐면 뭘까요?
음. 외부 자극.
지방. 지방이 많아요.
아, 아, 네.
지방이 이렇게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경험이 없는 병원에 간다면 이게 지방에 펑 묻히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근데 무모증 수술을 하고 난다면 직후나 아니면 하루 뒤에 이게 너무 잠기면 아까 모낭염이 생길 수 있다고 그랬죠?
음. 헉, 네. 음. 네네.
뽑아내는 작업을 해야 돼요.
어, 그게 인그로, 인그로잉.
Ingrowing, 그렇죠. 그 안에 이제 cyst가, cyst라고 그래가지고 주머니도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요즘은 뽑아내고 접착제를 좀 써요.
네. 음. 접착제?
접착제. 예방하려면 뽑고 글루를 좀 붙여가지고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까지 무모증 인터뷰 해보았고요.
네.
네, 오늘, 어, 저희 젊은 이제 세대들은 이제 왁싱도 하고 이런 추세라서 조금은 걱정이 덜 하실 수도 있는데 찾아보니까 사십, 오십 대 분들이 아직까지 고민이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음. 음. 아, 꽤 많이 있습니다. 아직.
음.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주제로 원장님과 인터뷰 해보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